예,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좌표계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Coordinate system인데요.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절대좌표, 상대좌표, 상대극좌표. 자, 이번 시간에는 절대좌표, Absolute Coordinate를 배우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캐드를 한번 실행해 보시죠. 그 다음에 그리기 하시고요. 습관적으로 zoom, all 하시기 바랍니다. 자, 펜 기능으로 살짝 움직여 보면 여기가 어떻습니까? X, Y 축이 보이죠? UCS 좌표계 보이는데 여기 사각점에 갖다 대보시면 여기가 X좌표, Y좌표, Z좌표였습니다. 여기 안 보이시는 분은 사용자와에서 좌표 체크하시면 되겠죠? 자, 갖다 대면 어떻죠? 0, 0, 0, 거의 0, 0, 0죠. 여기가 원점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 도면 파일의 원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고등학교 때 또는 중학교 때 좌표계 그릴 때 X축, Y축 그릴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렸죠. 1차 함수, 2차 함수 막 그런 거 그렸던 기억나죠? 쌍곡선 그리고 <laughs> 돌아가고 싶은 기억인가요? <laughs> 예. 자, 여기가 이제 원점입니다. X축이 있고요, Y축이 있고, 이쪽이 양의 방향, 이쪽이 양의 방향이 됩니다. 이쪽은 어떻게 될까요? 왼쪽은 X축의 음의 방향이 되겠죠. 아래쪽은 Y축의 음의 방향이 되는 겁니다. 자, 기억을 되살려 보시기 바랍니다. 직교좌표계죠. 여기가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이 되는 겁니다. 이쪽 같은 경우에는 X값도 양, Y값도 양이 되겠죠. 그렇죠? 이 포인터 여기 마우스의 위치가 여기 있다고 생각했을 때 요게 X 거리값이지 않습니까? 요게 Y 거리값이니까 둘 다 양양이 되겠죠. 그렇지만 이쪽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엄양, 이쪽은 엄엄, 마이너스 마이너스라는 얘기죠. 좌표값이. 이쪽은 양엄. 이런 식으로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요, 절대좌표계라는 것은 결국은 뭐냐면 X좌표값, Y좌표값, Z좌표값 일일이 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일일이요. 그렇죠? 그러니까 원점을 기준으로부터 계산된 좌표값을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게 절대좌표입니다. 일반적으로 2D 도면 작성할 때는 Z좌표값은 의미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0, 결국은 입력하지 않으셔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X좌표값, Y좌표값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좌표를 입력하는 방법이, 그러니까 명령어를 사용하는 방식이 크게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이 command line에서 직접 일일이 명령을 치는 방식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동적 입력이 체크된 상태에서 이렇게 볼까요? 라인 치고 엔터 치셔가지고 화면상에서 작업 영역에서 바로바로 좌표값을 입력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자, 취소 ESC.
근데 약간 틀립니다. Command line을 이용할 때는 그냥 X좌표, Y좌표 값을 입력하시면 되는데, 이 DYN 있죠? 동적 dynamic input 방식에서는 앞에 샵 기호를 붙이셔야 됩니다. 헷갈립니다. 그렇죠? 자, 그래가지고 두 가지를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그렇죠? 그다음에 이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건데, 이런 얘기죠. 결국은 라인을 가지고 앞으로 라인을 가지고 계속 그릴 겁니다. 뭐 반시계 방향으로 그리던 시계 방향으로 그리던 하나 그리고 또 하나 그리고 또 하나 그리고 또 하나 그리고 두 개 그리고 쉬었다가 또 두 개 그리고 어떻게 그리던 그건 여러분 자유입니다. 자유인데 결국은 뭐 연속적으로 그린다고 했을 때, 반시계 방향으로 그린다고 했을 때 요 점, 첫 점이 필요하겠죠. 이 점을 첫 점으로 하던 여기를 첫 점으로 하던 여기를 첫 점으로 하던 그거는 여러분 자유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를 첫 점으로 했을 때 여기가 50만큼 떨어져 있고 여기가 50만큼 떨어진, 그렇죠? 포인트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라인하고 첫 점은 50, 50을 줘야겠죠. 그 다음에 요 점으로 가야겠죠. 그리고 여기 증가량이 50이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되죠? X값이 50 증가되었으니까 Y값은 변함이 없죠. X값이 여기에서 여기로 증가됐으니까 X값만 100, Y값은 50 그대로 되는 겁니다. 위는 어떻게 되죠? 원점에서도 생각해보세요. X값 100, Y값 100이니까 결국은 100, 100이 되는 겁니다. 요 점은 어떻게 되죠? X값은 50, Y값은 100이니까 결국은 50, 100이 되는 겁니다. 이 좌표값을 <laughs> 일일이 머릿속으로 계산하셔야 돼요. 물론 뭐 중간에 계산기를 두들겨야 되지만은 상당히 좀 불편하죠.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이게 필요 없느냐? 그렇게 생각하시면 곤란합니다. 상당히 필요해요. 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나중에. 자, 라인을 가지고 앞으로 라인을 가지고 작업을 많이 할 것 같은데, 라인을 가지고 작업하시다 보면 C라는 옵션을 보게 될 겁니다. 이건 이제 첫 점과 끝점을 연결해서, 그렇죠? 폐곡선으로 닫게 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작업하는 와중에 잘못 그렸다 그러면 undo U 옵션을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상대좌표나 상대극좌표 좌표값을 입력할 때는 골뱅이를 아마 자주 쓰게 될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전점을 의미한다는 거. 그리고 수직이나 수평선, 그렇죠? 그릴 때는 F8키 직교 모드를 쓰면 훨씬 더 빨리 그릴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요, 저번 시간에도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가장 마지막에 실행한 명령어를 재실행할 때는 엔터키나 스페이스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존에 수행했던 명령어를 검색할 때는 위아래 화살표 키입니다. 실행 중인 명령어를 취소할 때는 ESC 키고요. 그래서 화면상에 그려놓은 객체를 선택하고 지울 때는 delete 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스냅 기능을 이용하신다 그러면 아마 좀 더 편리하게 이런 뭐 정해진 이런 딱 일정 크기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정사각형 이런 것들은 뭐 스냅 기능을 이용하면 훨씬 더 빨리 그리실 수가 있는데, 자, 그런 것들도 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해보죠. 실제로 해봐야지 여러분이 이해하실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적당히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자, 라인을 그려보겠습니다. 일단 command line을 통해서 그리는 방법 하고요. 좀 후반부에서는 dynamic input 방식으로 해서 그리는 방법을 설명드리죠. 일단 이거는 꺼놓겠습니다. 자, 선을 그릴 거죠. 그러니까 라인, 보통은 AutoCAD는 첫 글자가 단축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뭐 그게 이제 100% 맞아 들어가지는 않지만은 기본 명령 같은 경우는 라인 하면 L만 쳐도 어떻습니까? 위에 L로 시작하는 여러가지 명령들이 보이죠. 그런 다음에 화살표 키로 이렇게 위아래로 간 다음에 해당 명령어다 그러면 엔터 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럼 자동 이런 명령어 검색 기능이 있으니까 좀 더 편리하게 명령어를 다 외울 필요 없죠. <laughs> 대충은 아셔야겠죠. 그래도 엔터 치면 첫 점을 지정해 달라는 얘기입니다. 그 옵션 command line을 꼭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요 점을 찍겠습니다. 50, 50. 그러니까 50, 50. 어떤 분은 또 이렇게 쓰세요. 50하고 점을 쓰시는데 50.50 이렇게 하시는데 그런 거 아니에요. 아시죠? 점이 아니라 컴마입니다. 쉼표 하고 50, 0 하면 X좌표, Y좌표, Z좌표가 됩니다. 근데 2D 도면에서는 Z좌표 값은 필요 없으니까 요거는 지우시고 이렇게만 치시면 됩니다. 어떤 분은 또 이렇게 하세요. 한 50, 50에 점을 찍어서 라인을 시작할 거니까 마우스 커서도 그 위치에 있어야 된다고 고정관념적으로 생각하시는지 그 위치에 갖다 놓고 또 작업하세요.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아셨죠? 물론 뭐 캐드 좀 할 줄 아시는 분들 입장에서야 지금 니 뭔 얘기 하냐, <laughs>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고 빨리 진도나 빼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또 처음 하시는 분, 그렇죠? 분 입장에서는 그런 것들도 신경이 거슬리죠. 여기 있어야 되나? 여기 있어야 되나? 뭐 이런 생각. 필요 없습니다. 자, 엔터 치면 어떻습니까? 지가 알아서 첫 점이 찍힌 겁니다. 그리고 라인을 그리는 줄 알고 어떻습니까? 마우스 커서 위치랑 자동으로 라인이 걸리죠. 마우스 위치는 이제부터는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아무 위치는 좀 걸치지 않는 곳에 놔두시고요. 다음 점을 이제 지정하시면 되겠죠. 자, 파워포인트를 보니까요. 저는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좌표 있죠? 100, 50을 써야겠죠. 100, 50 엔터 치면 어떻습니까? 자동으로 또 두 번째 점이 찍히면서 첫 점과 두 번째 점 사이에 선이 그려지는 겁니다. 세 번째 점은요, 100, 100이 되겠죠. 엔터.
네 번째 점은 제가 잘못했어요. 60, 뭐 70 이렇게 줬어요. 그러니까 엉뚱한 데로 가죠. 아이고 잘못했네. 그래서 빠져나온 다음에 ESC 누른 다음에 또 다 지우고 다시 그리시는 분이 있는데 그럴 필요 없이 어떻게 하면 되죠? 하는 와중에는 명령 취소 있죠. U 마우스로 이렇게 누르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U하고 엔터 치면 직전에 했던 작업이 실행 취소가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정확하게 50, 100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닫기, 그렇죠? C 하셔도 되고, 마우스를 이 끝점에 갖다 대면, 시작점에 갖다 대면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탁 뭔가 녹색 마크가 보이죠? 이게 스냅 기능입니다. 일단 여기 켜놓으시기 바랍니다. 기본적 옆 어떤 스냅을 활성화 시킬 것인지는 화살표 누르시면 되는데 아마 몇 가지는 체크되어 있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끝점이 체크되어 있기 때문에 라인의 끝점을 인식을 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셔가지고 이렇게 마우스로 콕 찍으셔도 되고 C, close 하셔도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시작과 끝이 만났으니까 그래서 끝나게 되는 겁니다. 자, 지워보죠. 이번엔 다른 방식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한번 그려보죠. 그렇죠? 자, 또 라인 첫 점 50, 50이 되겠죠? 엔터. 두 번째 점은 이 점이 되겠죠? 이렇게요. 그러니까 50, 100이 되는 겁니다. 파워포인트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100, 100 엔터. 그 다음에 100, 50 엔터. C close 하면 끝나게 되는 겁니다. 아시죠? 한 번 더 해볼까요? 그럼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시계 방향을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 라인 하는데 첫 점이 얼마 되는지 100, 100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죠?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점은요, 100, 50이 되겠죠? 엔터. 세 번째 점은 50, 100이 되는 겁니다. 맞죠? 50, 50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현재 이 마우스 포인트 다음 점을 여기로 찍고 싶다 그러면 그 좌표값, 원점에서부터 계산된 그 좌표값을 그대로 찍어주면 되는 겁니다. 알죠? 자, 50, 100 C close하고 엔터 하면 끝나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번에는 절반씩으로 이렇게도 한번 그려보고, 이 부분은 시계 방향, 이 부분은 반시계 방향 그려볼까요? 그러면 라인하고 50, 50 엔터. 그 다음에 위로 가겠죠? 50, 100. 그렇죠? 그 다음에 100, 100 엔터 쳤어요. 그러면 맞죠? 이제 끝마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ESC키를 누르셔도 되고 엔터 치셔도 됩니다. 근데 엔터 치는 게 더 낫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라인을 그리고 엔터 치면, 이 와중에 엔터 치면 라인 명령어가 종료가 되겠죠.
그쵸? 근데 제가 또 라인을 그려야 됩니다. 그러면 직전에 수행했던 명령을 재실행하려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엔터키나 스페이스바를 누른다고 그랬죠. 자, 보십시오. 엔터키를 이 상태에서 엔터키를 한번 치면 명령어가 끝마쳐지고, 또 엔터키를 치면 어떻게 되죠? 라인 명령어가 또 수행이 되는 겁니다. 결국 엔터키 두 번 친 거예요. 아시죠? 스페이스 누르고 ES키 누르고 엔터 치는 것보다는 엔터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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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laughs> 그렇죠? 계속해서 똑같은 유형의 어떤 객체를 그려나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첫 점은 이렇게 100, 100이라고 써주셔도 되고, 어떻게 하면 되죠? 마우스로 끝점을 콕 찍어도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점은 100, 50이 될 거고, 여기서 어떤 분은 또 이렇게 하시죠. 아, 이 점이랑 <laughs> 이제 close 하면 되겠다, C 하셔가지고 하시는데 그러면 안 돼요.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수행 중인 이 라인 명령어는 어디서부터 시작했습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그려놨던 이 두 개의 선, 윗선하고 왼쪽 선하고는 아무 관계 없는 겁니다. 아시죠? 이 점을 찍든지 아니면 50, 50을 했어요. 이 상태에서 그냥 끝마쳐야지 C close 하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어느 점이랑 이 점이랑 이렇게 스냅이 걸려버린다는 얘기. 엔터 치면 이렇게. 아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close라는 것은 결국 뭐란 얘기입니까? 라인 해서 제가 찍어볼게요. 클릭 클릭 클릭하고 여기서 C close 하면 얘랑 이제 마감 처리되겠죠. 근데 close 하지 않고 yes 엔터키로 끝마치고 다시 엔터 눌러가지고 재실행한 다음에 다시 한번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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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그 다음에 close 하면 이 점이랑 이렇게 close 되는 게 아니라, 그렇죠? 지금 수행 중인 명령에 의해서 그려진 선들만의 어떤 close가 생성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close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Undo도 잘 기억하시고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명령어를 반복하실 때는 엔터키 두 번 치는 게 더 낫죠. 엔터 한 번은 모든 경우의 수가 다 그런 건 아닙니다. 만 서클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그렇죠? 클릭해서 다음 점을 클릭한 순간 이미 끝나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엔터를 두 번 칠 필요 있나요? 한 번만 치면 재수행이 되는 거죠. 이렇게 엔터 클릭 클릭. 그렇죠? 그렇지만 라인 같은 경우는 어떻다는 얘기죠. 라인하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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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lose 했어요. C 하면 여기서 그냥 엔터 하면 이 상태에서 끝나치잖아요. 끝나고 다시 엔터 치면 다시 재수행이 되지만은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라인에서 클릭 클릭 클릭하고 C 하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명령어가 끝나게 되겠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엔터 치면 수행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어떤 상태였죠? 자, 여기서는 다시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엔터, 여기서는 엔터를 두 번 쳤고 여기는 엔터를 한 번 쳤어요. 왜 그런지 원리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라인 가지고요. 클릭, 클릭, 클릭하고 C 하는 순간 그냥 하겠습니다. 그냥 엔터 치는 순간 여기서는 명령어가 끝나게 되겠죠. 끝나고 그러니까 지금 엔터키는 명령어를 끝내라는 엔터키고 다시 한번 엔터키를 치면 명령어를 재수행해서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요, 클릭 클릭 클릭하고 C close 하는 순간 명령어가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엔터 친 거나 똑같은 효과가 있는 거죠. 끝났고 다시 한번 엔터 치면 다시 명령어가 수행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이런 동작에서는 엔터키를 딱, 한 번은 명령어를 라인 명령어를 끝내라는 명령어고 한 번은 라인 명령어를 재수행해라는 명령어지만 여기서는 C에 의해서 한 번 이 명령어가 끝났기 때문에 한 번만 치도 명령어가 재수행이 되는 겁니다. 아시죠? 자, 그런 부분들도 잘 그 의미를 잘 기억하셔가지고 여러분이 꼭 테스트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명령어를 수행하는 와중에 끝마치고 싶으면 ESC키 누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객체 선택할 때는 뭐 delete 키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요거 있죠. 이 상태에서 아무 명령을 입력하지 마시고 위아래 화살표 키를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작업하는 와중에 내렸던 명령어들이 쭉 보일 겁니다. 엔터키는 직접 명령어만 재실행하는데 화살표 키를 이용하셔가지고 전전에 또는 몇 단계 전에 수행했던 명령어를 찾아가지고 엔터 치고 해당 명령어를 재수행할 수 있다는 거, 그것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보자. Command line 말고 이 동적 입력 있죠. Dynamic input 방식으로 해서 이걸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점에서요. Dynamic input은 요겁니다. 이걸 켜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line L만 하셔도 됩니다. 엔터 치면 이렇게 보이죠. 첫 점을 지정해 달랍니다. 첫 점은 제가 50, 했었어요. 그 다음에 50 엔터 치면 잘 되죠. 첫 점은 무리가 없어요. 그냥 50, 50 쓰시면 돼요. 근데 두 번째 점은 어떻게 되냐면 이게 기본적으로 dynamic input 방식이 어떻습니까? 거리하고 밑에 30도 보이죠? 거리와 각도, 그죠? 상대 극좌표 값으로 해서 극좌표로 해서 이렇게 매겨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절대좌표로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먼저 샵이 있죠. 숫자 3 위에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샵을 치고 그 다음에 다음 값 얼마요? 예, 100, 50 이렇게 쳐야지 절대좌표로 입력이 됩니다. 엔터. 또 샵을 쓰셔야 돼요. 그렇죠? 이번에는 100, 100 엔터. 또 샵을 쓰고요. 이번에는 50, 100 엔터. 그렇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C close 하면 되겠죠? 엔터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dynamic input 방식으로 하실 때는 앞에 꼭 샵을 붙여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놓으세요. 첫 점은 상관없는데 그 다음 점부터는 샵을 꼭 붙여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자, 시계 방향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다시 한번요. 라인 엔터 첫 점을 샵을 붙여볼까요? 뭐 50, 50 엔터 상관없죠. 사실은 근데 샵을 붙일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두 번째 점에다가 샵을 안 붙여보죠. 50, 100을 해보겠습니다. 50, 100 이렇게 썼어요. 엔터 치면 어떻게 됩니까? 이상한 데로 가죠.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샵을 붙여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undo 하고요. 샵 50, 100 엔터. 또 샵 100, 100 엔터. 샵 100, 50 엔터. C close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죠? 자, 그러니까 어느 게 편한지는 본인 습관에 달려 있습니다. dynamic input 방식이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옆에 보니까 직교 모드라고 보이죠? F8키. 물론 나중에 직교 모드에 대해서는 다시 배우게 될 겁니다만, 자, 이런 상황이라면 직교 모드가 아주 그냥 왔답니다. <laughs> 자, 왔다가 우리나라 말인가요? <laughs> 헷갈립니다. 자, 요거요. 직교 모드. 이거 눌러 놓겠습니다. 이건 딱 수평 수직으로만 움직입니다. 자, 첫 점은, 자, line, command line으로 하죠. 50, 50을 썼어요. 그러면 이렇게 수평 수직으로만 딱 움직이는 겁니다. 저는 이제 오른쪽으로 가고 싶어요. 그 마우스를 여기에 있던 여기에 있던 여기에 있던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 있기만 하면 됩니다. 알죠? 그 다음에 50 값만 주면, 길이만 주면 돼요. 엔터. 위로 가볼까요? 어떻습니까? 위로 갖다 놓고 또 50 엔터. 조금만 갖다 놓을까요? 50 엔터. 잘 찾아갑니다. C close 하면 끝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면 직교가 훨씬 낫죠.
그래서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그 이런 사선을 어떻게 하냐? 그럼 직교 모드 쓰면 안 되죠. 그러니까 직교 모드라는 것은 수평 수직으로 뭐 어떤 사선을 어떤 뭔가를 그리다 보니까 딱 수평 수직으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순간적으로 FR키 직교 모드 켜놓고 작업하고 또 FR키 눌러가지고 직교 모드 해제하고 작업하고 막 이렇게 섞어서 여러분이 작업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자, 지우겠습니다. 일단 직교 모드도 한번 맛배기로 한번 봤어요. 동적 입력하실 때는 절대좌표로, 동적 입력을 이용해서 절대좌표로 입력할 때는 샵 기호 꼭 붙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번에는 여기 보니까 뭐가 있습니까? 스냅 기능 있죠. 이런 것도 한번 써보죠. 뭐 이런 상황이다 그러면. 자, 여기요. 요거는 이제 격자, 예, 그리드 있죠. 요거 보이게 할 거냐 말 거냐 그런 얘기입니다. F7키 요것도 단축키 기억해 놓으시고요. 옆에 보면 여기 스냅 모드입니다. 격자에 탁탁 걸리는 기능이에요. 그 전에 요 화살표 눌러가지고 스냅 설정 한번 눌러보시죠. 요 간격 보이시나요? 요 한 칸 있죠, 이거. 요 한 칸의 간격이 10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10이에요. 10. 그렇죠? 10, 10, 10, 10, 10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요 5라는 의미는 뭐냐면 굵은 선 사이 간격. 그렇죠? 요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다섯 칸별로 이 굵은 선을 표시해라 그런 뜻입니다. 그럼 요 간격이 얼마 되겠습니까? 50이 되는 거죠. 요 간격이 얼마 됩니까? 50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쪽은 뭘까요? 격자 스냅 이걸 체크하는 순간 여기에 녹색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F9키인데요. 그러면 스냅을 거는데 10씩 걸겠다 이런 얘기죠. 이게 체크돼 해제하면 다른 값을 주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체크되어 있으면 같은 값이 되는 겁니다. 자, 10씩 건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자, 라인 엔터 가면 커서가 어떻게 됩니까? 탁탁 요 10씩 탁탁 걸리는 기능이 보이시죠? 그렇죠? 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50에서부터 50씩 탁탁 걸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죠? 스냅 설정에서 요거를 50, 요것도 50 주면 되겠죠? 50, 50씩 확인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라인 엔터 탁 갖다 대면 이거 50 보이죠? 클릭, 이쪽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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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요. 그 맞추면 엔터. 간단하죠? 뭐 굳이 뭐 제가 지금 직교 모드 켜놨나요? 그런 것도 아니죠. 이쪽 해볼까요? 그러면 100, 100씩 해보죠. 라인 클릭, 여기서부터 클릭, 다음 칸 클릭, 다다음 칸 클릭, 다다음 칸 클릭, 클릭 해서 끝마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는 뭐 이런 것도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스냅 설정 이번에는 다시 원래 10으로 해놓겠습니다. 확인 누르고요. 그렇죠? 라인 여기서부터 가겠죠? 이렇게 쭉 10씩 클릭, 이렇게 클릭, 클릭 이런 식도 그릴 수 있겠죠.
자, 근데 제 경험상으로 비춰본다면 이 격자에 스냅 끄는 일은 극히 드뭅니다. 드무니까 요거는 일반적으로 꺼놓고 작업하시고요. 다만 필요할 때는 이걸 켜는데, 그래서 이 스냅 간격을 잘 조정하셔가지고 조정하신다 그러면 좀 더 편하게 스냅 기능을 쓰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한테 이제 정리를 좀 해보죠. 정리를 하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좌표죠. 좌표. X좌표, Y좌표가 어디서부터 계산되어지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원점에서부터 계산되어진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원점에서부터. 일단은 그렇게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원점에서부터 계산되어진다. 그래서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다 머릿속으로 다 계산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그리고 그냥 command line을 통해서 입력할 때는 좌표값만 주면 되지만은 dynamic input 방식을 쓸 때는, 그러니까 동적 입력이라고 하겠습니다. 앞으로 동적 입력 방식을 쓸 때는 앞에 샵을 붙여야 된다는 거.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실행한 명령어를 재실행할 때 엔터키나 스페이스바인데 어떤 경우에는 엔터키를 한 번만 치면 되고 어떤 경우에는 엔터키를 두 번 쳐야 된다는 거. 그래서 한 번은 종료, 한 번은 재실행. 그래서 자, 기존에 수행했던 명령어를 검색할 때 위아래 화살표키 누른다는 거 잊지 마시고. 예, 좀 시간이 많이 길어졌는데요. 예, 잔소리가 <laughs> 점점 늘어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